오늘 두시는 미국 언론 엔비씨 텐에서 보도하는 한국의 스킨케어 제품에 대한 분석 뉴스를 소개합니다. 이웅빈입니다. 익히 알려진 바대로 한국의 스킨케어 제품들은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점유율과 성장률도 상당히 높은데요. 이런 부분을 미국의 엔비씨 텐 채널에서 기획 보도를 한 부분이 있어 소개해볼까 합니다. 아, 이두식 기자, 지금 뉴스 시간에 뭐 하는 겁니까?
이두식입니다. 특히나 한국의 마스크팩 제품들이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다고 해서 저도 늦기 전에 관리 좀 해볼까 합니다. <laughs>
계속 붙이고 뉴스 진행할 겁니까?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미국에도 많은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한국의 스킨케어 제품들인데요. 그런 부분들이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죠?
네, 뉴스의 헤드라인은 한국 뷰티 제품 안전한가요? 로 시작합니다.
안전하지 않은데 판매가 허용될 리는 없겠죠?
그렇죠. 약간 미국도 어그로 끌어서 조회수 올리려는 기레기 짓을. <laughs> 캬캬캬.
집중해주세요.
아, 네. 한국의 스킨케어 제품의 독특한 원재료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했습니다. 이건 저도 신기한 것들이 좀 있었는데요. 달팽이 점액이나 불가사리, 당나귀 우유 같은 것들이 있답니다. <laughs> 아, 별의별 희한한 재료를 갖다가 화장품을 만든다는 생각에 저도 모르게 그만.
왜 웃으시죠?
<laughs> 아, 솔직히 당나귀 우유는 좀 웃기지 않습니까? <laughs>
아, 기록에 의하면 클레오파트라도 당나귀 우유를 애용했다고 알고 있습니다만 이 기자의 그런 언급은 관련 제품을 판매하는 업체 입장에선 기분 나쁠 수 있다는 생각 안 드시나요? 분명히 효과가 있어서 제조했을 텐데 말입니다.
아니, 여기가 진짜 국민들한테 시청료 받는 방송국도 아니고 유튜브 채널 와서 성균관 선비들처럼 그런 시비 걸면 무슨 여기가 시비 왕국 대한민국입니까? 아, 웃기면 웃을 수도 있고 틀리면 틀릴 수도 있지.
아, 진정하시죠. 아, 그런 말하면 우리 뉴스에 악플 더 많이 달린다는 건 모릅니까? 잘 몰라서일 순 있어도 일부러 틀려선 안 됩니다. 그게 유튜브 가짜 뉴스라고 하는 겁니다.
아, 네. 저희가 무식해서 잘 모를 수는 있어도 또 가짜 뉴스를 만들진 않죠. <laughs> 아, 뉴스 내용 이어가겠습니다. 존슨앤 웨일즈 대학교의 마케팅학과 크리스틴 리진 교수는 한국 스킨케어 제품들은 유튜브, 블로거, 에스엔에스 등에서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하며 이천십팔 년 한국의 뷰티케어 시장의 매출은 십삼조 원을 넘어섰고 해마다 끊임없이 성장할 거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관련 한국 기업들의 선전이 정말 대단하군요. 이렇게 한국 스킨케어 제품들이 주목받는 이유는 뭐라고 합니까?
먼저 에스엔에스에서 영향력 있는 인플루언서들과 우리가 셀럽이라고 부르는 유명인들이 비교적 저렴한 가격의 제품을 사용한 것을 보며 그것에 영향을 받아 한국 제품이 대세라고 느끼는 부분이 있고, 영리한 제품 포장은 물론이고 일 인 미디어 방송이나 인증샷을 찍기에 적합한 제품들로서 엔터테인먼트와 스킨의 합성어로 스킨터테인먼트에 부합되는 부분을 언급합니다.
아, 인플루언서 마케팅과 제품의 패키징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스스로 이런 스킨케어 제품을 통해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를 즐긴다는 의미인가요?
이야, 정리 깔끔합니다. <laughs> 아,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달팽이 점액과 같은 이색적인 성분과 제품의 효능을 이야기했습니다.
이색적인 재료가 실제로 효능도 있는 제품들이라는 이야기인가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피부과학 전문 의료인과의 인터뷰를 통해 이야기했는데요. 실제로 그런 이색적인 제품들이 피부관리에 효과적인 제품인지는 모르겠지만 신기한 것들이 팔리고 있고 우리가 조금은 주의해야 할 부분이라고 말했습니다.
아, 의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할 법한 현실적인 언급이군요.
그러면서 중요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한국의 K뷰티 제품들은 비타민C, 펩타이드, 히, 히, 어, 히알루, 아 이거 발음이 아, 네, 히알, 히알루론산과 같은 피부에 이로운 성분들을 지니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히알루론산.
그리고 이색적인 재료들 또한 안전하지만 현실적인 기대를 하는 것이 좋다고 조언합니다.
현실적인 조언이라면 어떤 의미인가요?
한국에서는 많은 시술 등이 있다고 하면서 좋은 피부 관리는 중요하지만 레이저 시술이나 필러 같은 의료적인 효과를 기대하는 건 무리라고 조언했습니다.
아, 아무리 제품들이 좋다 한들 한국 여성들의 좋은 피부처럼 되리란 기대는 하지 말라는 의미인 건가요?
그, 그런 것 같죠?
개선 효과는 있겠지만 한국 뷰티 제품을 쓴다고 해서 과도한 효과를 기대하지는 말라는 의미로 해석이 될 듯하군요. 맞습니까?
잘난 척은 제작. 아, 네, 깔끔하군요. <laughs> 그리고 이색 재료 같은 것을 관장하는 국제위원회 같은 단체는 없기 때문에 모든 나라마다 제품 규정이 다른 부분을 언급했는데요. 제가 빼먹었네요.
아, 그렇군요. 관련한 소식 잘 들었습니다. 저기 가서 팩 마저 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한국의 스킨케어 업체들이 세계적으로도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도 큰 영향력을 보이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뉴스가 아닐까 합니다. 무언가 크게 유행을 하면 사회적인 이슈가 되어 어느 정도의 디테일한 분석은 뒤따르는 법이죠. 미국의 주류 미디어에서 관련 제품의 주의사항 등에 대해서 이런 뉴스를 만들어내는 것을 보았을 때 확실히 뷰티 한류는 그저 우리끼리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세계 뷰티 케어 시장에서 확실한 경쟁력이 있어 보입니다. 앞으로도 관련 기업들의 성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상 뷰티 한류는 허상이 아닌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대세라는 이야기를 뽀득뽀득 깨끗하게 전해드린 저는 이웅빈입니다. 뷰티 한류에 대한 반응도 두시와 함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식 좋은 거 있으면 형한테 먼저 갖다 바쳐야지 혼자 팩하냐?
형, 우리도 나름 방송하는데 비비크림이라도 좀 발라야 할까봐.
아, 염병하네.
그거 당나귀 점액 그거 우리도 하나 살거 형.
야, 넌 당나귀 침이나 발로. 당나귀 우유겠지, 이 큐티 펑키한 새끼야. 그리고 어차피 넌 피부가 백옥 같아도 관상 자체가 저주받아서 답이 없어.
에이씨, 당나귀 우유인지 뭔지 내 피부에는 촉촉한 소주가 딱이야. 한 잔 찌그리고 촉촉하게 젖어보자 형. 소주는 피부 좋은 형이 사. <laughs> 히히히.